투자대가 데이비드 드레먼. 성공연구소 생존전략가 원종구 박사입니다. 뛰어난 심리적 통찰력으로 시장을 이긴 역발상 투자의 귀재 데이비드 드레먼은 역발상을 사고의 축으로 하고 투자 심리에 기반하여 역발상 투자이론을 만들었습니다. 남들이 버린 쓰레기 주식 가운데 저평가주를 발굴, 대박을 일구어 역발상의 제왕, 투자계의 요달한 찬사를 받았습니다. 역발상의 학장이라 불리기도 하는데 데이비드 드레먼이 월가에서는 드물게 현장형 펀드 매니저이면서 탄탄한 이론을 지녔기 때문입니다. 데이비드 드레먼은 1936년 캐나다 위니펙에서 태어났습니다. 법학 전공으로 박사학위를 땄지만 50년 이상 위니펙 상품거래소 회원이자 투자 전문가로 활동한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주식에 눈을 떴습니다. 아버지는 늘 전문가들이 틀렸다며 단순한 반대가 아닌 데이터 리서치에 근거해 판단했다고 합니다. 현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 의심하고 질문하는 아버지의 태도에서 크게 배워 역발상 투자 전략의 씨앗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1965년 캐나다에서 월가로 옮겨 입사 이후 주호 코스트를 거치며 샐러리맨으로는 드물게 투자 담당 중역까지 올랐습니다. 1977년 뉴저지 레드뱅크에 드레먼 밸류 매니지먼트를 설립하였고 1989년까지 사장, 이후엔 회장을 맡아 회사를 급성장시켰습니다. 현재 회장 겸 최고 투자 책임자로 펀드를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데이비드 드레먼의 보석과 같은 저서인 데이비드 드레먼의 역발상 투자는 주식 투자자들에게 상당히 중요한 투자 지침을 남깁니다. 데이비드 드레먼의 역발상 투자의 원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최악의 상황이야말로 최고의 수익을 얻는 절호의 기회이다. 역발상 투자는 효과적인 만큼 고독감과 외로움이 필연이다. 전문가들의 의견과 보고서에 늘 의문을 가져라. 회사 분석 보고서는 읽되 추천 의견은 받아들이지 마라. 인플레이션과 세금을 감안한 세후 수익률로 판단하라. 시장 관심 바뀌면서 20% 이상 저평가된 종목이 매수 후보다. 정기소득을 원한다면 배당 수익률 상위 20%로 종목을 압축하라. 시가총액이 크면서 최근 이익 증가세가 꾸준한 종목이 유망하다. 최소 2년 이상 보유하며 저평가 여부를 확인 후 재조정하라. 숫자 말고는 경영진의 경영 능력이 최우선 투자 기준이다. 감사합니다.